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음, 친구를 만나고요. 이걸 지금 먹고 있어요. 음. 어저께 산 거 맛있어요. 진짜 오랜만에 만나고요. 주변으로 온대요. 그래서 아, 맛있다고 글로 가자고 한 이상 저희 또 맛있게 같이 먹어보고요. 그럼 조금 이따 봬요. 저는 이걸 먹을게요. 음.
Hey, Aaron. <laughs> Okay. So, could you explain why what is this?
Uh, this is uh, mushroom and uh, minced meat, minced meat, yeah.
Uh,
And this is uh, the famous uh, wonton mee in Singapore, yeah.
wonton noodle. Okay.
Uh, this is the um, fake char siu uh, pork, yeah, yeah, mock meat, yeah.
Oh, mock meat, right? 안녕. Can you speak any Korean?
안녕하세요.
And other?
No more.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리틀 인디아에 와 있고요. 지금 건너편에 보이시는 게 유명한 인도 건축물이고, 요게 스리 비라마칼리아만 사원이에요. 그래서 음, 이 사원이 어, 악마를 파괴하는 그런 것을 비는 곳이었어요. 네. 아까 싱가포르 친구랑 같이 밥 먹었거든요. 근데 이런저런 얘기한 거는 촬영을 하지 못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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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고요. 진짜 채식 식당이었는데 어쩜 그렇게 맛있을 수 있지? 백 퍼센트 추천. 제 <laughs> 싱가포르 친구가 왜 너는 호텔 앞에 있는 채식주의자 식당도 모르냐? 이러는 거에서 어, 나 몰랐어. <laughs> 근데 정말 진짜 대박. 와, 진짜 완전 대박 맛있었고 약간 콩고기 같은 종류를 사용하긴 했는데 진짜 엄청 맛있었어요. 저는 굉장히 막 기름질 줄 알았는데 전혀 기름지지 않고요. 지금 제가 리틀 인디아는 약간 ChinaTown 스타일 같기도 하고, 음, 지금 잘 보고 있습니다.
음, 이런 데서 뭐 살 게 있을까요? 어, 이거 뭐지? 이런 거 뭐지? 특이하네. 나 이런 거. 어, curry 음. Take the lift. Oh, open now. 여기에 무슨 채식 식당이 있다고 하는데? 엄청 식료품이랑 먹을 게 엄청 많아. 아, 여러분, 여기 건너편에 vegetarian 레스토랑이 있어요. 어, Little India에서는 주변에도 조금 식당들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방금 친구랑 맛있게 먹어서 또 들리진 않고 아마 저녁에 딴 데로 갈 것 같아요. 저는 어, 여기 쇼핑몰 시티 스퀘어 몰도 있는데 저는 어, 여기 있다가 차이나타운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여기는 차이나타운에 와 있습니다. 차이나타운 뭐 중국에 전에 가봐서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건물이 약간 달라요. 네. 위에 보시면 건물이 약간 좀 다르죠. 스토리야. 여기 차이나타운의 차운 차이나타운에 있는 한 곳 중에 하나인데요. 라는 vegetarian 건강, 건강식을 판매하는 곳이 있네요. 네. 어, 차이나타운에도 이렇게 채식 식당이 있다니. 음, 좋다. 어딜 가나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은 과일도 팔, 과일 주스도 팔고요. 코코넛 주스가 얼마인지 봐야지. 사 점 오 원이네. 한국 돈으로 팔사, 삼천이백 원 정도네. 네. 저희 건너편에서 저희 먹었잖아요. 네, 다시 왔네요. 음, 음, 아, 어저께 먹었던 A Trader's Vegetarian. 음, 우관탕에 부다 신자보 포 야스롱 화윤 是吧? 여기에도 vegetarian 또素美素食. Oh my goodness. 여기 지하에 이렇게 식당이 또 있고요. 고양이가 자고 있죠. 안녕. 자고 있는 고양이 건들지 않기. 그 저희는 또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예쁘죠? 음, 진짜 예쁘다. 지금 여기 차이나타운에 있는 절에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스카프를 입어야 되고 아래는 이렇게 됩니다. 살이 보이면 안 되나 봐요. 근데 아 진짜 여기, 여기 대박입니다. 우와. 신자포 보야스. 손 이렇게 하는 모양이 다 다르고요. 진짜 특이해요. 네. 여기 진짜 좋다. 저희 채식은 진짜 좀 종교랑 많은 영향이 있는데 뭐 불교 때문에 채식을 하는 그런 건 없거든요. 근데 일단 이렇게 절에 오면은 진짜 마음이 좋아요. 좋다. 특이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비 문이 닫은 것 같아요. 왜 문이 닫았지? Why? 여기에 여러분, 여기에 Whole Earth라고 해서 여기도 채식 식당입니다. 어, 타이 채식 식당이고요. 여기 건너편에 Whole Earth라고 관, 관지의 수시. 제가 아까 가격을 보고 왔는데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하나에 이십오 원이래요. 그래서 뭐 진짜 비싸죠. 네, 이십오 원, 삼십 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비싸. 그래서 다른 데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기에, 어, 역에 가까이 또 식당이 있다는 거, 그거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요. 네.
And then I realized that, you know, people in Singapore is really different. I mean, they are too young. It's like a sixteen and seventeen or eighteen. And I, I know several people are already open their one restaurant, even if they are really, really young. But most of vegan restaurants close at around eight P M So for me, oh my god. <laughs>
점심에는 싱가포르 친구를 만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리틀 인디아랑 차이나타운을 갔다 왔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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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보는 성격이라서 진짜 빠짐없이 그냥 다 보는 성격 있잖아요. 그래서 전 좀 이렇게 아, 보통 거기 리틀 인디아 코스도 원래 세 시간 코스고 차이나타운도 원래 두세 시간 코스인데 뭐 한 시간 정도 왔다 갔다 그냥 어? 그냥 같이 할 수 있는데 차이나타운 주변에도 또 예쁜 거리가 있거든요. 어, 영상에서 보셨듯이. 근데 그냥 갈 수도 있는 거 그냥 저긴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구석구석 보느냐고 아, 잠깐 거기 의자에 잠깐 벤치에 앉아서 쉬어야지 했는데 한 시간이 지난 거예요. 쉬는 시간이. 근데 보통 여기 싱가포르는 여덟 시에 문을 닫아요. 그래서 지금 나, 먹어야 되는데 먹지도 못하고 있고 지금 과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싱가포르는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비건 채식, 채식주의자 이런 클럽이 있대요. 그래서 음, 뭐 나팔바지가 유행하는 트렌드처럼 싱가포르에는 그런 트렌드가 비건 채식하면 약간 쿨한 거 있잖아요. 오, 어, 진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와, 너 진짜 그거 해? 그런 약간 축구 모임, 테니스 모임 뭐 이런 게 축구가 뭐 트렌드하다 이런 거잖아요. 뭐 이런 것처럼 비건, 뭐 채식 이런 게 트렌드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애들이 학교에서도 veganism, 뭐 비건, 건강 이런 거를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렇게 막 푸시한다고 해야 되나? 어, 어린 친구들에게. 한국에는 그런 채식이 트렌드하다라고 하는, 하기는 보기가 어렵죠. 어떻게 한, 학, 학교에서 어, 뭐 비건 채식을 하- 이렇게 트렌드하게 가르치는 음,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어, 많은 부분을 정말 공유를 했고 정말 비건 친구들을 해외에서 많이 볼 수 어, 있는 게 좋은 게 왜냐하면 또 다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 비건 분들은 좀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또 많은 공유를 했으면 좋겠지만 이제 각자 살기에 다들 바쁘시고 또 저도 어디에 계신지를 잘 몰라서 일단, 일단 해외에서 웬만하면 좀 많이 만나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는 않죠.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예전에 봤던 친구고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만날 수 있었고 그리고 오늘 좀 쉬고요. 어, 어, 내일 또 뵙기로 해요. 안녕.